보통 우리가 달릴 때 지면에서 발생하는 충격은 체중의 두세 배 정도입니다. 만약 힐 스트라이크, 발 뒤꿈치로 착지한다면 이 충격이 그대로 무릎 관절에 전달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운동 좀 해보겠다고 마음먹고 밖에 나갔는데 여기저기 조깅하는 사람들을 보고 나도 한번 뛰어볼까 해서 달렸더니 얼마 못 가 무릎이 아프고 다음 날은 무릎에서 우두둑 소리 나는 경험. 특히 무릎이 안 좋은 분들, 관절염 있는 분들은 운동을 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뛰면 무릎 나갈까봐 무섭고 고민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달리기는 무섭고 걷기에는 부족할 때 그 중간 단계에서 하기 적합한 슬로우 조깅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아무리 슬로우라고 해도 조깅인데 과연 이 운동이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오히려 해가 될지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이런 궁금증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제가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슬로우 조깅의 개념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슬로우 조깅은 말 그대로 아주 천천히 조깅하는 운동입니다. 보통 시속 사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로 걷는 속도보다 조금 빠른 정도인데요. 핵심은 바로 midfoot 착지입니다. midfoot 착지는 무릎 관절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꼭 이해하고 실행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발의 중간 부분, 발바닥 중앙으로 지면을 디디는 착지 방법을 뜻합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발이 바닥에 닿을 때 발바닥 전체가 동시에 닿도록 하시면 돼요. 발착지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힐 스트라이크, 발 뒤꿈치로 닿는 방식이 있고요. 슬로우 조깅 같은 저충격 운동에 이상적인 midfoot strike, 그리고 빠르게 달릴 때 나타나는 forefoot strike, 발가락 앞부분이 먼저 닿는 방식이 있습니다. 즉, 일반적인 걷기나 러닝과는 완전히 다르고 그 중간 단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슬로우 조깅이 무릎 관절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장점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무릎의 충격이 적다. 보통 우리가 달릴 때 지면에서 발생하는 충격은 체중의 두세 배 정도입니다. 만약 힐 스트라이크, 발 뒤꿈치로 착지한다면 이 충격이 그대로 무릎 관절에 전달되는데요. 반면에 midfoot 착지를 하게 되면 발바닥 중앙부터 지면과 닿기 때문에 충격이 발바닥, 발목, 종아리, 무릎 순으로 자연스럽게 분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과 발목에 있는 아킬레스건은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무릎에 전달되는 충격을 훨씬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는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 슬로우 조깅을 지속하면 발목, 종아리, 허벅지 근육은 물론 엉덩이 근육과 코어 근육까지 지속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유산소 운동이 아니라 무릎 관절을 지지해주는 주변 근육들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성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중요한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둔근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셋째는 몸의 균형과 자세 안정에 유리하다. midfoot 착지는 발바닥 전체가 동시에 닿기 때문에 몸의 중심선 가까이에서 착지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자세가 앞으로 기울거나 뒤로 넘어가는 걸 방지하고 자연스럽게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효과가 있죠. 마지막 넷째는 혈류 개선 및 염증 완화에 좋다. 슬로우 조깅은 저강도 지속성 운동입니다. 이런 운동은 다리 근육의 펌프 작용을 촉진해서 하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관절 내 조직에 신선한 혈액과 산소를 공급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데요. 동시에 노폐물과 염증 유발 물질의 배출도 도와 관절염 관련 염증 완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슬로우 조깅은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야겠죠? 슬로우 조깅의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